가을바람의 가을이에요. 오늘은 가을이가 액체 괴물을 만들었는데요. 한번 같이 만져보도록 할게요. 이거 이름은 고구마 크림이에요. 설명은 하느님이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가을이님과 액계를 만들어 보았거든요. 이름이 고구마 크림이에요. 이걸 휴지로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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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서 <laughs> 찢어서 만든 거예요.
이거 보세요. 휴지가 찢어온 것처럼 이렇게
원래 망했었는데 제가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맞아요. 구원의 손길.
그래서 처음에 가을이님은 망했었는데요. 저는 그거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뻐해서 가을이님이 아주 쉽게 해낼 수 있었습니다. 다 같이 기쁨의 박수 짝짝짝짝짝짝짝짝짝.
근데 얘는 방풍이 안 돼요.
네.
치즈처럼 잘 찢어져요.
왜냐면 얘는 고구마 크림이니까.
그리고 고구마 크림은 항상 깔끔해야 해요.
네, 위생.
이거 저희가 처음으로 만든 건데요. 출저는 저희입니다.
네. <clears throat> 고구마 크림은 먹어야 하는 거니까 위생 때문에 항상 깨끗해야 해요.
맞아요. 손 깨끗 깨끗.
잠깐만요.
요거는 하느님 건데 제가 찍어드릴게요.
네.
안 보여.
우와.
잠시만요.
됐다.
이건 제 거고요. 여기 게 하느님 거예요.
네, 맞아요.
아, 잠시만요. 네.
저는 진짜 찰지찰지.
맞아요.
찰떡.
잘 찢어지지 않아요.
저는 이게 크림이라서 잘 잡혀지지가 않아요.
맞아요.
저 핸드폰으로 나중에 찍겠습니다.
네.
저희 소개는 여기까지. 근데 이게 진짜 고구마 바닐라 아이스크림 그거 같기도 해요.
맞아요. 이거 출저는 저희니까 이거 만약에 만드시는 분들은 저희 출저해주세요.
네.
그러면 안녕. 여기까지 고구마 크림과 함께였습니다. 안녕.
안녕.